서울시 50플러스 서부캠퍼스 1층에는 지역 주민들과 가족같이 소통하는 사장님이 운영하는 모두의 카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오시는 분들 층은 50대, 60대, 70대 분들인데 혼자 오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말이라도 좀 한마디라도 좀 따뜻하게 해드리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런 게 좀 모두의 카페하고 저하고 좀 잘 맞은 것 같아요. 예. 로얄 밀크티거든요. 티백을 12시간 담가놨다가 그거를 파우더하고 같이 해서 드리는 게 로얄 밀크티거든요. 맛이 굉장히 담백하면서도 식사 안 하시는 분들 찾으시는 경우가 많아요. 밀크티 중에서도 파우더, 홍차 파우더를 최고 좋은 걸로 써요. 티백도 최고 좋은 걸로 쓰고요. 제가 먹는다는 생각으로 항상 손님한테 그런 마음으로 만들고 있어요. 혼자 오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는데 식사를 거르고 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카페에서 볶음밥도 하니까, 그리고 1인도 저희는 하니까 언제든지 먹을 수 있거든요. 야채하고 계란하고 또 같이 해서 푸짐하게 드리고 있어요. 네. 저희가 지금 쿠키하고요, 호두 타르트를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거는 제가 직접 다 만드는 거고요. 그 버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고 좋은 것만 쓰고 있어요. 커피 드시는 분들 부담 없이 드시게끔 판매하고 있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세요. 여기 모두의 카페라는 곳은 안에는 모든 분들이 커피를 드시든 안 드시든 그냥 편안하게 오셔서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거든요. 저 앞으로 목표는요, 어르신들 오면은 잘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요. 저도 엄마를 모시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가족 대하는 마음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할 거고, 그리고 여기 모두의 카페 오시면 편안하게 시원하게 쉬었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